안녕하세요, 웰텍입니다. 트럭커를 위한 특별한 프로모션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 시공을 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아록스 2848 차량입니다. 순정 옵션 무시동 에어컨을 전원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 위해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씨앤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GSP 회사의 제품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패키지는 GSP 인산철 배터리, GSP 양방향 충전기, 그리고 GSP 정현파인버터로 진행했습니다. 영상과 같이 GSP 인산철 배터리는 스페어 사물함에 볼트 너트로 견고하고 깔끔하게 고정시켜드립니다. 씨앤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드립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인버터 스위치도 꼼꼼하고 완벽하게 시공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